안녕하세요. 봉차트 분석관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4일 비트코인 시세는 11만 7,700을 가고 있네요. 현재 여 며칠 동안 봉차트 분석관이 얘기하는 6시간 봉이 중요하다고 몇 번 얘기했죠. 지금 봤을 때 지금 6시간 지지대에 몇 번입니까? 네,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지금 일곱 번째 지금 부딪히고 있려고 하는데, 네 번째 이거 지지대는 그 6시간 봉을 지나서 8시간 봉에 걸렸다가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8시간 봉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올라가 가지고 12만 조금 넘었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는데, 12만 원 넘어가야만이 전고점을 찍을 수 있다. 제가 앞전에 있는 영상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직도 6시간 봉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럼 주봉을 한번 보시죠. 주봉이 지금 보면 아직도 이게 확대거든요. 확대해서 에너지가 지금 이렇게 보면 에너지가 지금 다 밑으로 다 지금 빠지게 돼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건 에너지가 좀 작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 점점 밑으로 빠지겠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거 주봉이니까 바로 이래 올 수는 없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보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밑으로 조금 빠졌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면 전고점을 뚫으려 그러면 이게 주봉에서 보는 게 아니고 주봉은 추세로 일단 알려주거든. 추세로 봤을 때는 지금 내려가는 추세거든요. 그러면 3일봉을 봤을 때 3일봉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확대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보면 이게 지금 뭐예요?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 2일봉 전번 영상에서 뭐 자주 얘기하는데 이 얘기는 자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2일봉의 지지대를 맞아가지고 전체적인 이 불장이 온 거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맞고 여기에 맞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봉이 2일봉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2일봉에서는 이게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에너지가 밑으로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그러면 지금 1일봉 또 마찬가지로 보면 너무 높이 있습니다. 이 MACD의 수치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제로 라인이 밑으로 당기고 있거든요. 모든 것이 올라갔다 올라가면 내려왔다가 가야 되고, 밑으로 빠지면 이렇게 밑으로 빠지면 또 이렇게 빠지면 또 위에 또 올라갔다, 안 그러면 또 부딪혀 가지고 또 이리 올라가다 이렇거든요. 이런 식으로 항상 지지대가 빨아 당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12시간 봉을 보면 밑으로 빠지고 있죠. 그러면 12시간 봉이 지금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는 일단 지금 현재 12시간 봉을 보고 있습니다. 12시간 봉이 여기에서 부딪히가 올라갈 수 있다. 여기서 부딪혀야만이 전고점을 뚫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6시간 봉이 어떻게 됐는가? 6시간 봉이 봤을 때는 DIF 선 확대입니다. 확대가 아니고 DIF 선으로 해가지고 봤을 때 평행선으로 해가지고 밑으로 빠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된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이렇게 빠지겠지. 그러면 여기서 좀 주의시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게 DIF 선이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는 상태에서 반대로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하얀 선이 이렇게 하얀 선이 있잖아요. 여기 밑으로 이렇게 바라처럼 밑으로 빠졌죠. 지금 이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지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빠지냐 안 빠지냐, 이건 3시간 봉을 봐야 되거든요. 3시간 봉은 이 발화 상태로 해가지고 밑으로 지금 빠졌거든요. 그럼 에너지가 반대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이게 3시간 지지대를 다 뚫고 지금 이다 현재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지지대잖아요. 근데 이게 뚫고 나왔고 지금 일단 밑으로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1시간 봉을 보면 정확하게 나타나거든요. 지금 일단 밑에 빠지잖아요. 그럼 결론을 내리자면 6시간 봉 지금 11만 7천이거든요. 지금 11만 7,500에서 7천을 뚫나 안 뚫냐. 여기서는 뚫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8시간 봉에 가봐야 되겠죠. 8시간 봉에 11만 6,200입니다. 6,200에서 이게 선이 자꾸 올라가니까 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 이게 요 11만 6,200을 어떻게 하면 11만 6,400, 아니 500 합시다. 요 사이를 봐야 되겠죠. 요 사이에서 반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와 가지고는 이런 식으로 내려와 가지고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번에 한번 부딪혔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 의해 가지고 빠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숫자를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저희 생각은 12시간 봉 이까지 올 것 같거든요. 그럼 이 가격이 어떻게 되냐. 11만 4,600입니다. 그러면 11만 4,600 위로 봐야 되겠죠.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11만 4,900까지 보거든요. 얼마까지 모르니까 시간대가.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부딪혀 가지고 가고 여기서 부딪히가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전고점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아무튼 할 대로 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